자, 우리가 코스에서 이렇게 라인업을 하면 뒤에서 봤을 때랑 셋업 했을 때랑 다른 곳이 보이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이 라인을 이렇게 뒤집어서 반만 보이게 한번 놔보세요. 그러면은 착시 없이 라인업을 놓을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한번 쳐봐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 우리가 필드를 나갔는데 퍼팅의 터치감이 너무 안 나요. 그럴 때 바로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왼발을 앞으로 내민 다음에 헤드를 왼발에다가 탕, 탕, 탕 하고 쳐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터치감이 좋아집니다. 또 하나 팁으로는 나갔는데 그린이 너무 느린 거예요. 그래서 계속 짧아요. 그럴 때 이거 하면은 거리감이 바로 좋아집니다. 오케이. 네, 제가 퍼터 할 때 이렇게 치고 나서 멈춰 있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프로치도 마찬가지예요. 어프로치도 치고 나서 이렇게 딱 멈춰 있어야지만 터치감도 좋아지고 방향성도 좋아집니다. 지금 헤드 페이스 보이죠? 이게 스퀘어로 잘 유지한 모양입니다. 이게 닫혀 있거나 너무 열려 있지 않게 살짝 닫힌 모습으로 이렇게 멈춰 있어야 됩니다. 오케이. 네, 이렇게 러프에 공이 박혀 있을 때는 일반적으로 완만하게 스트로크 하면은 잔디에 다 걸려요. 이렇게 하면은 백스윙 때 조금 더 가파르게 들고 임팩트를 조금 탁 찍어서 놔준다는 느낌으로 하면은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 오케이. 자, 이럴 때 조심해야 됩니다. 지금 코스보다 티박스가 상당히 우측을 보고 있거든요. 이게 무의식적으로 우측을 에임할 수가 있는데 뒤에 멀리 와가지고 티박스가 어디 보고 있는지 내가 어디를 봐야 되는지 좀 명확하게 생각한 다음에 생각보다 왼쪽 보는 느낌으로 셋업을 서줘야 됩니다. 오케이. 더 유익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과 팔로우 눌러주세요.